자, 잘 보이시죠? 깨끗한 피착면. 코킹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접착이에요. 접착. 이 깨끗한 피착면, 이물질이 없이 잔흔도 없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이 그라인더 작업을 하고 이 샤시를 대패로 깎고 이러는 게 다 완벽한 접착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예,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이물질이 없어야 돼요. 그래야 완벽한 접착이 되는 겁니다. 예, 이 이면 접착을 위한 백업재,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잘 알아두시고요. 자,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? 예, 깨끗한 피착면, 예, 콘크리트, 샤시 완전 무결하게 이물질이 하나도 없어요. 깨끗하게 해놓고 실리콘을 붙여야 완벽한 접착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면 접착을 위한 백업재, 이 백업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이 백업재 없이 안까지 실리콘을 꽉꽉 쌓아 넣는다, 최악의 시공이에요. 이 좁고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샤시는 계속 움직이는데, 태풍이 와도 움직이고 바람에도 진동하는데 이 실리콘이 늘었다 줄었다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백업재를 넣고 이면 접착을 해줘야 이 샤시의 움직임을 따라서 실리콘이 계속 늘었다 줄었다 오랜 세월 동안 반복 운동을 하면서 샤시를 잡아주는 거예요. 이 안까지 꽉꽉 싸버린다, 문 한번 꽝 닫아버리면은 바로 터지는 겁니다. 최악의 시공이에요. 백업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잘 알아두세요. 여기서 또 중요한 걸 설명해 드릴게요. 이 실리콘은 절대 얇게 바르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테이프 치는 이유를 잘 모르시는데, 테이프를 치는 이유는 이 실리콘의 두께를 주기 위해서요. 실리콘을 만약에 조금 쏘고 문 떼면은, 예, 이 보기 좋게 나와요. 근데 두께를 많이 주려면은 이 테이프를 안 치면은 밀려 가지고 막 거의 샤시를 넘을랑 말랑 그래요, 실리콘이. 자, 보세요. 이 실리콘의 두께가 어떤지. 예, 제가 시공하는 모든 창들이 실리콘 두께가 이렇습니다. 자, 이제 실리콘을 다 쌌어요. 예, 실리콘의 두께가 느껴지시나요? 이게 진짜 오리지널 코킹쟁이의 코킹입니다. 잘 보이시죠? 이 실리콘 두께. 예, 그냥 쏘고 막 후벼 파는 이런 시약이 그런 걸 하는 게 아니에요. 이 전문적인 진짜 코킹을 하는 겁니다. 예, 그냥 쏘고 막 문 뗀다, 후벼 판다, 그것도 예, 샤시가 나와 있는데 또 막 후벼 파요. <laughs> 그런 건 절대로 하면 안 되겠죠. 예.